네, 지금은 추석 연휴 기간이죠. 어, 이번에 연휴 기간이 길어서 어떤 분들에게는 어, 이번 기회에 제대로 쉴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어, 빨리 시장을 맞이하고 싶은데 어, 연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지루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전자의 분들은 정말 직장인 분들 중에서 어, 정말 힘들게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후자의 입장에서 있으신 분들은 어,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쩐다 하더라도 나는 시장이 즐거워, 난 죽어도 시장에서 죽는다 라는 마인드로 이 시장을 대하시는 분들이 어, 시장이 열리지 않아서 많이 아쉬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우리가 지금 연휴 기간인데 연휴 기간 동안 좋은 어떤 뉴스가 나오진 않고 계속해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안 좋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는 뉴스들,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미국 연맹, 연방에서 어, 연내 테이퍼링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시사를 하고, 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 최대 부동산 개발 기업인 그 헝다그룹이 뭐 파산할 수도 있다라는 파산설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 뉴스가 집중적으로 보도, 보도가 되어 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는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 어, 주식을 하는, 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어, 관심을 안 가질래 안 가질 수가 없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십 일까지 휴장을 하기 때문에 먼저 미국과 중국에 일어난 어떤 이벤트에 대해서 뭐 반응을 먼저 볼 수는 있죠. 우리나라는 일단 장이 열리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일단 그 이벤트가 어떤 식으로 난다고 해서 우리가 일단은 공격적으로 베팅은 하면 안 되겠죠. 어, 일단 미국과 중국에서 기침을 하면 우리나라도 어, 휘청휘청 거리기 때문에 아마 증시에 좋은 영향 끼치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가 코스닥을 보면 지금 저번 달에 이렇게 꺾였던 이 추세가 다시 되돌아오고 다시금 추세가 어, 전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지만, 아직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이 하락에 대해서 회복을 못하고 이렇게 옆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중간 지점에서는 아직 방향이 안 났다라고 해서 방향 결정 구간이라고 말합니다. 아직 방향이 결정이 안 난 방향 결정 구간이기 때문에 밑으로 갈지 위로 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거기에다가 일단 어, 대외적으로 어, 안 좋은 뉴스들이 어, 나오고 있는 시점이라서 우리는 어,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겠다라는 자세로 어, 시장을 바라볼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음, 유리한 포지션이 일단 시장이 안 좋으면 관망하는 것. 이게 가장 좋은, 좋은 거죠. 개인들 어떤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 중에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볼 수 있겠죠. 약간 말이 꼬이긴 했는데 아무튼 간에 우리는 적극적으로 시장을 어, 바라보지 말고 일단 보수적으로 시장을 지켜보자.
그리고 아직까지는 우리가 너무 겁을 먹지 않으셔도 돼요. 뭐 이렇게 뭐 하락이 아직 나온 건 아니잖아요. 아직 뭐 하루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폭락에 대한 어떤 그림은 아직까지는 안 나온 거예요. 이 추세를 여기서 잠깐 깼지만 잘 이어나가고 있고, 이어나가고 있고 아직 무언가가 확실하게 어떤 현상이 발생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는 너무 큰 뭐 악재라고 생각을 하고 어, 공부해야 될 걸 하지 않는다라던가 아니면 공포에 휩싸여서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무작정 손절을 한다던가 어, 그런 행위는 우리가 일단은 접어두고 시장을 조금 천천히 바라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당장 일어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과민 반응하고 그리고 너무 안 좋게만 바라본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천천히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했으면, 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매매를 조금이라도 해보실 분들은 일단 당일 관점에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문제는 없겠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뭐 있어도 적을 테고, 왜냐하면 당일 매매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들이니까 어차피 당일 강한 종목 안에서 당일 주도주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 없을 거고, 어, 만약에 증시가 올라가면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고, 증시가 안 좋아도 뭐 강한 종목 안에서 놀면 되고, 그쵸? 그리고 데이 트레이딩이 아니라 뭐 단기 스윙이라든지 어, 스윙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어, 일단은 우리가 조금이라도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그 최근 강했던 종목 안에서 우리가 놀면 됩니다. 너무 예를 들어서 중앙에너비스로 예를 들면 이런 구간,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시장이 안 좋을 때 그냥 같이 빠져버립니다. 이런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의 매매는 시장이 빠지면 같이 빠져요. 그래서 다시 뭐 전저점을 온다던가 이런 구간까지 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최근 강했던 종목에서 우리가 음 조금이라도 매매를 하고 싶다면 어 강했던 종목에서 음 분할 계획을 잡고 매수하는 것이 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당일 어 최근에 강했던 종목을 어떻게 찾냐면 이십 봉 이내에 이십 봉 이내에 이십 거래일 이내에 전일 종가 대비 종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던 종목을 종목을 가지고 아, 이런 검색식을 가지고 종목들을 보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해요. 최근에 그러니까 이십 일 동안 당일 종가 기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던 종목이 나오게끔 하는 거예요.
중앙에너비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어 유가에 대한 그 폭등으로 인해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아직 이런 매물대들이 많죠. 뭐 여기에 대한 매물까지 잡아주고 뭐 잡아주고 조정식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뭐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도 있는데 아직은 저항이 너무 많아요. 아직까지는 저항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은 일단은 피하는 쪽으로, 최대한 어 저항을 거의 다 뚫고 올라온 종목들, 그리고 거래량도 조금 더 세워진 종목들, 그런 종목을 위주로 우리가 바라보면 됩니다. 페이퍼코리아, 어 제가 거래대금을 바꿀게요. 거래량이 아닌 거래대금으로. 보시면 거래대금이 너무 약해요. 주도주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코오롱 이런 종목들, 어, 여기 천육백삼십억이나 터졌고, 그리고 뭐 최근에 올랐을 때도 사백팔십억이나 거래가 됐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을 보면 이 종목을 보면 일단 전고점이 하나가 남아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괜찮은 종목이라 볼 수 있는데, 일단 대장이 코오롱 플라스틱이에요. 코오롱 플라스틱인데 보세요. 너무 가파르게 올랐죠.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어, 얘가 대장이기 때문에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따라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높은 이 코오롱 플라스틱이 조정을 준다면 얘도 조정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일단은 우리가 피하는 쪽으로. 범양건영, 음, 앞에 저항이 너무 많죠. 일단 저항을 우리가 어느 정도 해소한 종목을 위주로, 위주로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일성건설, 어, 이런 종목들은 보시면 어, 테마주이긴 해요. 테마주이긴 하는데 어, 일단 이런 저항들을 돌파시켜 놓고 조정 구간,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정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지켜볼 수 있지 않나. 물론 손절은 잡고 이런 식으로 손절은 잡고 지켜볼 수 있지 않나 싶은 어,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런 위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일봉상 대저항을 끼고 있는 종목들 보시면 주봉을 봐도 딱 보이죠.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너무 압박이 센 바람에 여기 꼬리가 계속해서 달리죠. 그래서 이런 위치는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돌려보도록 할게요.
어, 경창산업 어, 이런 종목들 보시면 일단은 저항이 별로 없죠. 일봉상 이런 저항들 돌파시켜 놓고 여기까지 찔러놨는데, 여기 그 근처까지 찔러놨는데, 일단 여기 위에서 꼬리를 계속해서 친다라는 건, 그리고 저점을 이렇게 높여간다라는 건 긍정적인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우리가 분할 매수로 충분히 매수를 해볼 만한 종목인데, 일단 거래대금이 뭐 오백오십억 정도 터졌지만 어, 크게 주도주의 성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 종목을 매매하려면 어, 크게 베팅하는 것이 아니라 어, 조금만 우리가 재미삼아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시장을 바라봤을 때 긍정적인 시그널보다는 부정적인 어떤 뉴스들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종목 이외에도 다른 종목도 크게 베팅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공격적이 아닌 방어적으로, 보수적으로 우리가 시장에서 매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매매를 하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새로닉스 이 종목도 보시면 이렇게 저항들 다 돌파시켜 놨죠. 그래서 이런 종목도 우리가 항상 관심 종목으로 어, 선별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차트들이 망가진 차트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차트들이 망가진 차트들. 그래서 망가진 차트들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해서 들고 있기보다는, 이게 망가졌잖아요, 그쵸? 망가져 있는 차트를 계속해서 보기보다는 어, 이런 거, 이런 거 말고 조금 어, 확실하게 상승을 보여주는 그림들, 그런 그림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망가지긴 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이 변동성, 거래대금도 천칠백억, 천칠백억 이렇게 연속적으로 천칠백억이 두 번이나 터졌어요. 여기서는 육백팔십억. 그러니까 급등을 여러 번 했었죠. 분명히 여러 번을 했다라는 것은 이 종목의 끼가 어, 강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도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분할 매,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뭐 사, 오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 이상도 보고 있지만 최소한 그 정도의 흐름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어, 망가진 차트다 우리가 확실히 떨어지기 전까지는 보지 않는 겁니다. 최근에 원전주도 좀 강했죠. 계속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뉴파워프라즈마, 이것도 이런 저항들 다 돌파시켜 놓고 상승을 보여줬죠. 그래서 뉴파워프라즈마 이런 종목도 우리가 충분히 단기 스윙으로 노려볼 만한 종목이고, 뭐 데브시스터즈도 여기까지 돌파시켜 줬었네요. 어, 근데 이 각도가 너무 가팔라요. 좀 부담이 있는 위치이긴 하네요. 네, 이렇게 최근 어, 이십 거래일 동안 이십 퍼센트 종가 기준으로 올라갔던 종목들을 다 살펴봤는데, 우리가 몇 개 종, 어, 몇 개의 종목들을 좀 간추려 봤었죠. 근데 그런 종목들의 특징은 어, 차트가 망가진 것보단, 이렇게 망가진 것보다는 그 저항들을 다 돌파시켜 놓고 올라온 종목이었죠. 그런 종목들 안에서만 우리가 일단 시장에서 어, 어, 소량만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본다면 음, 그래도 우리가 공부 삼아서 음, 충분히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물론 우리가 제가 방금 여러분들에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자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대응이죠. 대응이죠. 하지만 너무 어, 겁을 먹고 어, 시장이 폭락할 거야, 급락할 거야, 금융위기가 올 거야 라고 그렇게 우리가 너무 단정적으로 생각을 하기에는 어, 너무 이게 우리가 <laughs> 심적으로 위축이 되고 오히려 기분도 안 좋고 어, 매, 그 주식시장을 보기 싫단 말이에요. 하지만 어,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니까 일단은 우리가 상황을 천천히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도 늦지 않는다. 어차피 지금 어, 연휴 기간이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당장 어, 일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천천히 기다려 봅시다. 아시겠죠? 어, 명절 잘 보내시고요. 명절 이후에 어, 정말 저는 상승하길 어, 기도를 하겠습니다. 어, 항상 저는 지수가 상승하길 바라지 하락하길 원치 않습니다. 그러면 연휴 이후에 뵙도록 합시다.